우리 할렐루야 샬롬 하고 서로에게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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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이 능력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합독, 합독했습니다. 자, 여호수아와 모세 이 두 사람을 객관적으로 비교한다면 과연 누가 더 위대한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뭐 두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모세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경에 모세가 주인공인데 구약에 모세가 거의 다 나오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여호수아는 예, 여호수아서 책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름을 사용해서. 그렇다고 보면은 네, <clears throat> 위대한 사람만 하나님께서 예, 들어서 꼭 쓰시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성경 저자는 여호수아의 이름의, 이름을 책의 이름으로 삼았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모세의 스토리가 적혀있는 출애굽기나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어느 것 하나도 모세 이름이 붙어진 것은 없어요. 모세가 그렇게 많이 주인공으로 출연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를 썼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만 쓰시는 분은 절대로 아니다. 우리의 처지와 가까운 사람, 훨씬 못한 사람들. 왜냐하면 예, 대단하고 뛰어난 사람들이 많은 게 아니라 뛰어나지 않은 보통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세가 죽었어요. 죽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서 네가 이제는 이, 이 많은 사람들을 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계속 오 절 육 절 보면 예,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 칠 절에도 예, 그런데 그 강하고 담대한 방법은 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아라. 주야로 묵상해라. 뭐 전쟁을 하기 위해서 팀을 잘 짜라. 뭐 병기를 다듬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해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다 라고 답을 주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도 놀라지도 말라. 이 말 뜻은 말씀대로만 너희들이 지켜 행하고 묵상하면 분명히 염려할 것도 없고 승리할 수 있고 모든 것이 다 형통할 것이다 라고 오늘 이렇게 약속하시는 부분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죠? 예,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주겠다. 그리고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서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예, 광야 레바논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될 것인데 말씀을 묵상하면 분명히 그 약속은 형통하게 될 것이다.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땅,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죠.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에 일 절에도 칠 절에도 예, 내게 보여준 땅으로 가라. 예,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것을 이제는 이루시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절대로 놀라지 말라. 너 혼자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예, 오 절, 구 절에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약속의 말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셔서 나타나셔가지고 친히 계속 말씀하시죠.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은 모세나 여호수아에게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다. 그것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계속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겁내지 말고 놀라지 말고 뒤로 물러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늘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경, 격려가 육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칠 절에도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구 절에도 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말라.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반복적으로 격려하시는 모습은 그만큼 가나안 땅 정복이 힘들고 어렵고 또한 꼭 지켜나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이제는 살아야 되는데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쫓아내고 죽이고 없애야 되니까 이 부분 때문에, 왜냐하면 훈련된 그 군대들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을 그냥 살았어요. 광야에서, 가데스바네아에서 거의 삼십팔 년여를 머물러서 산 그런 내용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보고 아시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말에 순종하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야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이 처방, 그죠? 세 가지는 말씀을 가까이 할 것, 주야로 묵상하라고 말씀하시죠. 팔 절에 입에서 절대로 떠나게 하지 말아라. 계속 예, 말씀을 가깝게 하고 묵상해라. 전쟁에서 승리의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라. 너희들이 뭐 칼 쓰는 법을 아니면은 너희들이 훈련을 더 많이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것. 이 전쟁에서 승리의 첫 번째 비결은 말씀을 가까이 하라. 백성들에게 가르치라. 이것이 바로 비결이라는 말씀이에요. 굉장히 생각해보면 합리적이지가 않고 모순적입니다. 아니, 전쟁이 바로 앞에 있는데 무슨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이기겠느냐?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과 다르죠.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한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겨라. 칠 절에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리키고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항상이죠. 일어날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언제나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 강론이 뭐예요? 가리키라는 거예요. 그죠? 논할 것이 너는 또 그것을 손목에 매어서 기모, 기호를 삼아라. 팔 절 구 절에도 심지어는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해라. 그래서 볼 때마다 그것이 눈에 뜨이게 해라. 오늘날 우리들이 마음의 불안과 공허가 찾아오는 것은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지 않기 때문이다. 물론 읽지요. 읽는데 그냥 읽고 넘어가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바쁜지 말씀 읽는데 그냥 얼른 얼른 빨리빨리 넘어갔으면 하는 생각들을 갖는 것. 꼭꼭 박아서 뜻을 깊이 생각하면서 읽어야 하는데 그러지가 못하다라는 거죠. 호세아 사 장 육 절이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호세아도 통탄합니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가리킨 법들을 너희들이 지키지 않으니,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헌법 지키지 않으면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돼. 너희들 그거 잊어버렸으니 내가 너희를 예, 그 구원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말씀에 대하여 공감은 하면서도 예, 까닭 없는 항변이 터져 나옵니다. 너무 피곤하고 경황이 없고 시간도 없고 언제 성경을 읽어? 어? 사람이 죽겠는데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예, 종교적이어야만 하는 그런 것들, 그건 꼭 아니지 않느냐. 세상 살면서 즐기면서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잘 살으라고 하셨는데 뭐 꼭 그렇게 힘들게 율법스럽게 책, 성경책 읽어야 되고, 예, 그거 묵상해야 되고 꼭 기도해야 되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느냐. 우리들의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을 가까이 하는 시간이 항상 뒤로 밀리는 게 문제다. 왜냐하면 다 하고 앉아서 해야지 하다 보면 그냥 뭐 넘어가 버리기가 되기 때문에, 네, 항상 뭐예요? 그 후유증이 금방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뭐 좀 이렇게 한다고 내 마음에 항상 하나님 계시는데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좀먹어 들어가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성경 읽지 못하게 하고, 요즘에 휴대폰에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는데 참 편리해요. 그런데 그 대신에 책을 참 멀리하게 된다는 것이 참 문제스럽습니다. 우리가 자막 띄워가지고 그냥 얼른 빨리빨리 순서 넘어가야 되니까, 읽고는 넘어가야 되니까, 안 그러면 그냥 앉아서 그냥 입 다물고들 있으니까 자막을 띄우는데, 그러다 보니 성경 찾는 게 너무나 예, 아주 그 번거로워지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어떤 그 권사님 얘기예요. 대학의 그 박사님이신데 항상 예, 의과대학 시절에 얼마나 바빠요. 과외 선생을 또 했다고 합니다. 근데도 기숙사로 돌아오면 꼭 구약 한 장, 신약 한 장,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 사실은 한 장씩 읽는 거는 읽을만 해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그거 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는 거죠. 이분은 늘 그것을 읽고 항상 공부 시작할 때 반드시 지켰던 습관이 구약과 신약을 한 장씩 읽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중요하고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하라고 그래요. 주야로 묵상하라고. 우리가 시편 일 장 일 절 말씀이죠. 너무 귀하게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들은 어떤다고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리 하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냥 억지로 할 수 없이가 아니에요. 그죠? 즐거워하여가 중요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그렇게 하면은 양분을 충분히 빨아들인 나무처럼 모든 일들이 너희들이 형통하리. 답을 다 주셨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얼마나 그냥 쉽게 넘어가는지 모릅니다. 묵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깊이 생각하고, 예, 우리가 그것을 도대체 어떤 뜻일까를 깊이 깊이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 자, 항상 주님께서도 분주함에도 불구하고 피곤할 때도 불구하고 꼭 어떻게 했어요? 예, 떨어져 앉으셔가지고, 예, 산에 앉으셔서 말씀 묵상을, 예, 항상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예, 듣기를 원하셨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지혜를, 은혜를 주시지 않는 거 너무 잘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라고 여호수아에서도 계속 칠 절, 팔 절에 지켜 행하라고. 지켜 행하는 것은 선택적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꼭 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교만한 이기심 때문이다. 언제 그것을 해? 내 나중에 아유 다 아는 얘기인데 맨날 똑같은 얘기인데. 근데 왜 그 부모님들이 자녀들 기를 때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반복을 할까요? 잔소리라고 하죠. 그 소리가 꼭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에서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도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 시절에 기름이 재산이었었죠. 근데 듣는 게 그 재산보다도 낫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아. 예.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더라도 그 길에서 멀리하고 떨어져 나가면 결국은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명자들이 사명을 완수하지 않고 지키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데 그것을 계속 끝까지 놔두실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 때문에 그 녀석 그렇게 놔뒀다가는 나머지 녀석들 다 죽게 생겼으니까 지도자를 바꿀 수밖에 없는 거죠. 칠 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자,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예아드 목사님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말을 가하거나 감하지 말라는 뜻이다. 항상 말씀은 말씀 중심으로 가야 된다. 예화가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해하게 되고 기억하게도 조금은 또 약간 그죠? 이렇게 좀 릴렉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말씀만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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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렇게 연결하다 보면 딱딱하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 자, 항상 그 자신의 유리한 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해서 망했던 사례가 아담의 불순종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죽으리라라는 말씀을 죽을까 하노라로 예, 바꿔서 우리가 기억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된다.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존중하는 자세, 순종하는 자세, 술 취하지 말라, 취하지 않을 정도로 마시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먹지 말라라고 안 했고 취하지 말라라고 했다. 이렇게 늘들 얘기를 해요. 성경에 어디 먹지 말라고 했느냐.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소리는 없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왜 사람들은 그것을 독을 멀리하라고 했죠. 모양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악한 것들은. 이래서 말씀이 능력이라는 말은 순종할 때 능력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렇게 되면 보상해 주신다고 하죠. 강하고 담대하면. 율법책에서 예, 그것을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면. 근데 여호수아는 그대로 시행합니다. 예, 정복전쟁에서 승리했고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되죠. 정복전쟁이 끝난 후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말씀합니다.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야훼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라. 내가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셨다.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예, 이때도 예, 그냥 나눠주지 않아요. 분쟁이 일어나는 것 때문에 그냥 제비를 뽑아요. 본인이 뽑았으니까 할 말 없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 정복전쟁을 위해서 군사를 모집하고 훈련을 시키고 전략을 짜고 무기를 만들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 여호수아의 군대는 항상 법궤를 앞장 세우죠. 맨 앞에. 그리고 법궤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으로 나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전쟁은 야훼께 속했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능력이 되었고 가나안 정복의 승리다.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의 비결이 전략이나 전투에 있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주죠. 예, 결단하는 것은 우리가 항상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우리 생각에는 그 일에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꼭 말씀하시거든요. 우리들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죠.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너희들 모두 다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서 빛 가운데로 예, 나오게 했으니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한다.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 세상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 진리가 뭔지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사자로 당당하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 너희들은 선포하게 하려고 내가 너희를 땅에 이렇게 살아가게 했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극히 당당하게, 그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건 두려움이에요. 겁나게 하는 거죠. 어디가 조금만 아파도 아이고 내가 이러다가 큰 병 난 거 아니야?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염려, 걱정, 불안, 두려움이 예, 우리를 소심하게 만듭니다. 소극적이게 만들고 자신 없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순종하고 행해야 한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에요. 우리가 나아가게 하는 등이고 내 길의 빛이라는 것을 깊이 기억하시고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승리하는 십일월, 감사의 십일월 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